아이고, 동주, 이거 이름 뭐야, 선주야? 말?
말 흔들.
흔들기 말? 뭐 흔들말인지 이름 확실히 모르겠는데 일단 잘 탄다.
흔들 말이지 뭐.
아이고, <laughs> 말 같아.
말이지 뭐.
말 눈이 좀 무섭게 생겼네.
어우, 어우.
오, 잘해. 그래, 그렇게 타면 된다. 아, 또 새로 왔다. 잘 탄다. 동주, 아이고, 우리 동주 귀여운 애기. 발은 땅에 돼 있고. 아이고, 아이고. 야. <laughs> 뒤로 올라봐라.
너무 좋아. 어서 달려, 어서 달려.
야, 서탈 나왔다, 이제.
오토바이 운전하니?
오토바이인데. 오호. 아이고, 니 삼촌 닮았나? 응?
오토바이 운전하니?
시설 삼촌 닮았나? 시설 삼촌 오토바이 잘 타는데. 폼이 삼촌하고 비슷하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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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자꾸 폼이 또. 이제
예, 아, 어디 붙였어?
조금 재미 붙였다. 제일 좀 무서워하는 것 같으면 그게 없어졌구나. 어? 이제는 자세 딱 잡았네. 이제 아이고, 이거 별거 아니다 싶어가지고. 그래도 말이 눈이 좀 무섭네. 동주, 동주, 말 타고 출발. 엄마한테로 가자, 엄마. 어휴, 으씨, 으씨. 이거 괜찮네. 이거 앉아가지고. 야, 우리 밥 먹을 때 앉혀놓고 밥 먹으면 되겠다.
어.
<laughs>
나도 그 지금 그 생각하고 있어.
니도 그 생각했어. 아니, 밥 먹을 때 저 태워놓고, 그럼 조금, 저도 잘 안 내려오거든. 그냥 동주가 겁은 조금 있는 것 같다, 아직까지.
아까 보다 있지.
새로운 걸 보면은, 예, 겁이 좀 있는. 저걸 내려올지 혼자 절대 안 내려온다.
응.
새로운 건 절대 조심스러워 하더라고. 조심성이 엄청 많은 것 같아. 응? 이 내려줄 때 계속 앉아있다, 한번 봐봐라. 이제 엄마 아빠 내려줘야 내려오고. 그래서 조심성 있게 하는 게 좋아. 처음에는 항상 새로운 거 할 때는 조심해야지. 겁 없이 처음에 하는 겁 없이 하다가 큰일 난다. 어이구, 어이구. 아까 폼 좋더만이야. 응?
동주야.
오토바이. 아이고, 보조개 봐라, 보조개. 보조개는 아빠 닮았네.
아이고. 야, 선주야. 머리카락은 방곱슬 니 닮았고, 보조개는 내 닮았고. 참 신기하다. 아이고, 아이고. 윙, 윙, 윙. 출발. 엄마한테 가자, 엄마. 아이고, 랄랄랄랄랄랄, 랄랄랄랄. 재미 좋아? 동주. 아유, 동주 폼 좀 난다, 이제. <laughs> 폼 좀 나네. 알랄랄랄라. 아까 이렇게 와 이렇게 하더만 뒤로. 좀 그래. 아마 한 2, 3일 지나면 그렇게 할 것 같아.
마치고.
응. 다 했나? 아, 이거 동주 멋있다. 멋있네. 아이고, 우리 아들 진짜 사람 행사하네. 다 컸다. 이제 봄 되면은 엄마 손잡고 한강에 놀러 가자. 그래. 아이고, 우와, 봄 나온다. <laughs> 봄 나온다. 아이고, 동 잘한다. 아이고, 빠이빠이. <laughs>
이제 내려주세요 라고 하는 거야.
내려달라는 거지. 아, 다 했구나. 그래, 알았어. 내려줄게.
이제 다 했습니다.
알았어.
라고 하는 거야.
아빠 내려줄게. 바이바이.